MongoDB를 설치할 때 삽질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것인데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우분투에 MongoDB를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검색 엔진을 사용하면 MongoDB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관련 자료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런 자료의 상당 부분은 정식 MongoDB가 아닌 버전을 설치하게끔 하는 등 여러 가지 문제 발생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삽질을 경험하는 경우에는 심지어 컴퓨터를 밀고 새로 아예 처음부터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젠 반드시 정식 MongoDB 문서를 참고해서 정식 MongoDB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그 문서에 따라서 설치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사실 굉장히 당연한 말인데요. 이 당연한 말을 왜 이 주의사항이랍시고 안내를 드리냐면, 사실 많은 개발자들이 또 데이터 분석가들이 이 정식 MongoDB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문서를 읽는 거를 사실 귀찮아하거든요. 그래서 검색 엔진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설치를 하는 경우가 사실 상당히 많아요. 특히나 이 MongoDB 정식 문서와 같은 경우에 영어로 써져 있기 때문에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한국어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구글 등의 검색 엔진을 사용해서 찾을 수 있는 한국어로 된 그런 문서들을 참고해서 어, 설치를 하게 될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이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검색 엔진을 사용해서 그 MongoDB install을 위한 정식 웹페이지를 찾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왼쪽 화면과 같이 MongoDB install이라고 검색을 해서 나오는 그 정보들이 있는데, 여기서 뭐 아틀라스라는 이런 이름으로 나오는 것들은 어, MongoDB를 설치하기 위한 녀석은 아니고요. MongoDB 클라우드 서비스에 해당되는 녀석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이것을 다루지는 않고요. 이 install MongoDB라고 제목으로 되어 있는 MongoDB 매뉴얼에 해당되는 이 웹사이트를 방문해서 그 문서를 이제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화면 우측과 같은 화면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install MongoDB라는 그 제목 아랫부분부터 쭉 읽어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쭉 내려가다 보면 MongoDB Installation Tutorials라는 제목이 보일 것이고요. 이곳에 하나 표가 있는데요. Community Edition하고 Enterprise Edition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예, 보통은 Community Edition을 선호하죠. Community Edition 안에서 각 플랫폼별로 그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 중에서 나는 이제 리눅스다, 그 중에서도 우분투다 하면은 이 두 번째 녀석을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내 문구들이 쭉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부분만 좀 추려보자면 화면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육십사 비트 우분투 LTS, Long-Term Support의 약자죠. 이 LTS 버전들에 해당되는 것들만 우리는 지원할 거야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이십 점 영사 LTS, 십팔 점 영사 LTS, 십육 점 영사 LTS 요 세 가지가 나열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제 본 영상을 제작할 시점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시간이 감에 따라서 LTS 버전들이 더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해당하는 그 버전들이 또 여기에 추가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십이 점 영사 엘티에스라든지 추가가 되면 또 해당하는 버전이 어, 그 설치되어 있는 버전이 맞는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개발자들이라면 또 우분투 유저이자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어, 아무래도 LTS 버전을 대부분 이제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LTS 버전들 어, 기본적으로 MongoDB에서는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Install MongoDB Community Edition 이라는 제목과 함께 step by step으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네, 거기서 이제 이 일 번부터 해서 이 번 쭉쭉 이제 나가는데 이 내용들을 step by step으로 따라해 라고 설명이 나와 있는 것이고요. 스텝 일부터 보자면 화면 우측에 제가 요약을 해놨어요. 요 명령어, 화면 가운데 있는 요 명령어를 어, 실행해서 MongoDB에서 발행한 정식 GPG 키를 받아가도록 해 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명령어를요, 그 복사해 가면 되는데요. 클립보드에 복사하면 되는데 요 버튼 누르면은 클립보드에 자동으로 복사가 돼요. 이렇게 복사한 다음에 그 콘솔 창에서, 우분투 콘솔 창에서 그대로 붙여넣기 해서 실행을 하면 오케이라는 문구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GPG 키를 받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 과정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MongoDB 회사가 있고 내가 있습니다. 그럼 MongoDB 회사에서 나는 MongoDB라는 소프트웨어를 소포를 소프트웨어를 이제 소포라고 여기 그려놨는데 그 소포를 받고자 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제삼자가 있는데, 어떤 악의적인 목적을 가진 제삼자가 있는데 이 제삼자가 MongoDB 소프트웨어인 척 가장해서 어떤 소포를 내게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그걸 MongoDB인 줄 알고 까봤는데 그런 경우엔 내가 피해를 입을 수도 있겠죠. 나아가서 이렇게 피해를 입는 사용자들이 많아지면 그럼 MongoDB를 사람들이 점점 안 쓰게 될 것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MongoDB 회사에서는 자신들이 보낸 소포가 맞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그 일환으로 이 GPG 키라는 것을 받아가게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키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이 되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지는 이제 관련된 그 보안 관련된 문서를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텝 이를 볼게요. 스텝 이는 간단히 말해서 설치할 목록을 만들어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명령어를 이제 실행을 하면 되긴 하는데 이 버전별로 명령어가 달라가지고 탭을 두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우분투 이십 점 영사라고 가정을 하고 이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이 탭이 설, 그 선택이 되어 있을 땐 이 명령어가 밑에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명령어를 그대로 복사해서 실행을 하면 돼요. 그러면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우분투의 버전이 몇인지를 확인을 해야 어떤 탭을 선택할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안내에서 자료에서도 나와 있어요. 이 명령어를 실행하면 알 수 있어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lsb underbar release 띄고 마이너스 dc 옵션 주고 엔터 하면은 그 버전을 알 수 있어요. 현재 사용 중인 우분투 버전이 나올 것이고 이 버전에 맞춰서 해당하는 그 명령어를 복사해서 그대로 실행을 해주면 됩니다. 이 명령어가 좀 길기는 한데요. 결국엔 내용은 사실 알고 보면 단순해요. 요 에코 명령어에 있는 요 따옴표로 감싸진 이 내용을 그대로 가진 파일을 하나 만들어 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 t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요 etc apt source 머시기 디렉토리 쭈쭈쭉 안에 들어있는 점 list라는 요 파일 안에 요 내용을, 내용을 기록해줘. 이 내용을 가진 파일을 하나 만들어줘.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정말 잘 작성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볼 수도 있겠죠. cat 명령어를 통해서 해당하는 파일 내용을 화면에 찍어보면 실제로 아까, 아까 봤었던 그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세 번째 스텝은 설치 프로그램 apt-get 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설치할 목록을 최신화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앞서서 우리가 요 스텝 이에서 리스트를 만들어냈잖아요. 그쵸? 요 리스트. 이게 잘 보시면은 이 경로가 이, 이 리스트 파일의 경로가 etc 안에 apt, apt라는 거 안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리스트 파일을 사용을 해서 apt-get 이라는 프로그램이 설치할 목록을 최신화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sudo apt-get update 명령어를 실행하시게 되면 그 목록이 업데이트 되는 과정이 뭐 수초간 혹은 수분간 진행이 될 것입니다. 스텝 삼까지 다 마치고 나면 어 이제 스텝 사 드디어 이제 설치하는 과정이 되겠고요. 명령어는 단순합니다. sudo apt-get install y 옵션 주고 mongodb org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명령어를 그대로 복붙해서 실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아래쪽에 퍼센트 게이지가 올라가면서 그러면서 설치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백 퍼센트가 차면 설치가 완료가 될 거예요.
게이지가 백 퍼센트까지 다 차고 나면 설치는 일단 완료가 되긴 하는데요. 어, 선택사항으로 이 명령어들을 추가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녀석들을 어느 경우에 실행을 하면 되는 것인지 이 왼쪽에 요약을 해 놓았습니다. 버전 문제로 인해서 apt-get upgrade를 수행을 하는 경우가 간간히 있는데, 그러다 보면 원치 않게, 어, 의도치 않게 MongoDB 업데이트를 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이 디비엠에스를 업데이트를 하는 것은 또 큰, 어, 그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원치 않은 업데이트를 막고 싶다면 이 문장들을 실행하면 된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설치한 MongoDB의 전원을 켜는, 즉 MongoDB를 시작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명령어 sudo systemctl start mongod라는 이 명령어를 실행하시면 되겠고요. 화면 하단에 있는 것처럼 실행을 했을 때 아무런 메시지가 뜨지는 않을 것인데 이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스텝은 이 MongoDB가 잘 구동 중인지를 확인하는 명령어를 실행을 하는 것이고요. Sudo systemctl status mongod라고 해서 엔터를 치면 되겠고, 이 가운데 보이는 것과 같이 화면상의 표시가 예, 될 것입니다. active, 즉 running 되고 있다 라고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 대한 확인을 다 마쳤으면 Q, 알파벳 Q 버튼을 눌러서 이 화면을 종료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화면 하단에 엔드라는 이 메시지와 함께 프롬프트가 대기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알파벳 Q를 눌러서 이 status를 확인하는 그 상태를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optional 한 거예요. 선택사항이기는 한데요. 이 오른쪽에 제가 한국말로 요약을 해놨어요. 재부팅 할 때 자동으로 MongoDB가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하려면 이 명령어를 실행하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하게 되면 화면 하단에 있는 것처럼 메시지가 뜨게 될 것입니다. 그 MongoDB가 결국 서버로서 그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 서버, MongoDB 서버를 외부에서 접근이 가능하도록 하려면 별도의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 root etc 아래 mongod 점 컨프라는 파일의 내용을 이 화면 하단에 있는 것처럼 그 열어보면 파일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그 bind 아이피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게 지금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이라고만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이 오른쪽과 같이 영 점 영 점 영 점 영으로 수정하고 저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설정을 바꿨으니까 MongoDB를, MongoDB 서버를 재시작해 주어야겠죠.
그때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가 화면 가운데에 나와 있습니다. Sudo systemctl restart mongod라고 하면 되겠고요. 그렇게 MongoDB 서버를 재시작한 후에 실제로 그 서버가 잘 동작하고 있는지를 또 그 접속 정보를 확인하는 다른 명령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sudo netstat, 그리고 옵션으로는 많이 사용하는 옵션이 이제 어, 빼기 티엔엘피라는 옵션을 주곤 하는데요. 이 옵션은 뭐 사람마다 성향 차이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습니다. 자, 이런 옵션을 주고 나서 이거 파이프 해서 grep mongo라고 하게 되면 이 mongo라는 글자가 들어간 그 서버들에 대한 정보를 여기서 표시를 해주게 되죠. 이 보이는 것처럼 이 IP 주소가 영 점 영 점 영 점 영이라고 되어 있고 포트 번호는 이칠공일칠이라고 되어 있으며 listen 하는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mongod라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 서버가 구동 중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IP 주소 오른쪽 땡땡 해서 써져 있는 이칠공일칠이라는 이 포트 번호는 MongoDB가 디폴트로 기본값으로 사용하는 포트 번호입니다. 만약에 내가 이 포트도 다른 포트를 사용하게끔 바꾸고 싶다 하다면 이 앞에서 봤었던 mongod 점 conf 파일에서 이 bind IP 바로 위쪽에 포트 번호가 있었어요. 이 포트 번호를 수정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MongoDB 서버를 중지하고 싶다, 중단하고 싶다. 그럴 때는 sudo systemctl stop mongod라고 한 다음에 엔터를 쳐주시면 중단이 됩니다.